장마가 지나가고 여름 무볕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요. 한 주간의 뜨거웠던 소식을 전해드리는 스타TV 주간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이번 주 10위 가수 백예린의 소속사 비판글 논란입니다. 백예린은 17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좋은 노래 써둔 것도 많은데 앨범 좀 내고 싶다. 기다려주는 사람들도 많은데 하지만 나는 여기 어른들이 우습고 무섭다라는 글을 남겼는데요. 이를 본 누리꾼들은 해당 글 소속사인 JYP 엔터테인먼트를 겨냥한 것이 아니냐는 의문점을 자아냈습니다. 이에 백예린은 당분간 인스타그램을 없애려 한다. 팬들에게는 죄송하다는 말을 끝으로 인스타그램 계정을 삭제했습니다. 이에 대해 JYP 측은 별도의 입장 표명이 없어서 누리꾼들의 궁금증을 더욱 자아내고 있습니다. 9위입니다. 배우 서하준이 몸캠 논란에 대해 입을 열었는데요. 서하준은 지난해 12월 MBC 드라마 옥중화를 끝으로 방송을 잠정 중단했습니다. 최근 MBC 에브리원 비디오스타에 복귀한 서하준은 몸캠 논란에 대해 해명해 화제가 됐는데요. 서하준은 누가 봐도 그 영상 속의 사람은 나였다. 해명하는 게 의미가 없었다고 생각했다며 사과문을 쓰기 위해 3일간 고민했다. 그리고 뭘 적어야 할지 누구에게 사과해야 할지 몰랐다. 그렇게 전했습니다. 또한 행복했던 시간은 단 20초였다고 밝혀 그동안 마음고생을 했다는 건데요. 이를 본 팬들이 안타까움을 자아냈다고 합니다. 8위입니다. 개그우먼 출신 곽현화와 이수성 감독이 노출 장면을 두고 긴 공방을 벌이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들의 갈등은 2012년 이수성 감독의 영화 전망 좋은 집에서 곽현화가 상반신 노출을 촬영하면서 시작됐는데요. 곽현화는 이수성 감독이 노출 장면을 공개하지 않겠다라는 약속을 지키지 않고 감독판이라는 명목하에 영화를 유포시켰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하여 2014년 4월 이수성 감독을 성폭력 처벌법 위반으로 고소했습니다. 그러나 이수성 감독의 주장은 달랐습니다. 모니터링을 마친 곽현화가 나 너무 예쁘게 나왔다며 만족스럽다고 했고 또 영화 관계자들과의 식사 자리에서도 본인의 노출 장면은 전혀 부끄럽지 않고 만족스럽다고 얘기했습니다. 곽현화는 이런 대립장 입장을 밝혔는데요. 최근 이수성 감독이 곽현화에게 명예훼손 혐의로 고소를 했던 건이 혐의 없음으로 판결이 나면서 두 사람이 점차 과열되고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의 진실 공방, 과연 진실은 무엇일까요? 7위 배우 옥소리 소식입니다. 지난해 16일 옥소리의 두 번째 이혼 소식이 전해지면서 대중들에게 큰 충격을 안았는데요. 옥소리의 전 남편으로 알려진 이탈리안 출신 셰프 A씨가 자신은 옥소리와 결혼한 적이 없다, 이런 주장을 해 큰 충격을 안고 있습니다. 또한 A씨는 다른 여성과 결혼을 해 아이까지 낳았다고 하는데요. 이에 옥소리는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헤어진 것은 사실이다. 전 남편에게 여자가 생겼고 애들과 나를 두고 함께 살던 집을 떠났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그래서 지금 아이들과 양육권 재판이 진행 중이다. 그 판결을 기다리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앞서 옥소리는 배우 박철과의 이혼 과정에서 A씨와의 불륜 논란을 일으키며 이미지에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90년대 하이틴 스타로 CF, 영화 등을 종횡무진하던 그녀, 계속되는 사생활 논란에 안타까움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보이그룹 엑소가 컴백 소식을 알렸습니다. 18일 컴백한 엑소가 가요계를 휩쓸고 있는데요. 엑소의 정규 앨범 4집 The War가 온라인 음원 차트 1위부터 9위까지 일명 줄세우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엑소 신드롬이 일어나지 않을까 싶은데요. 또한 1집부터 3집까지 앨범 판매량이 100만 장을 돌파하여 트리플 밀리언셀러에 등극한 엑소. 이번 정규 4집 앨범의 선 주문량이 80만 장을 넘겼다는 소식입니다. 엑소가 정규 4집까지 앨범 판매량 100만 장을 돌파하면 쿼드러플 밀리언셀러에 등극할 수 있을 것인가? 이것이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5위입니다. 박유천 황하나 커플이 또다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오는 9월 결혼식을 올릴 예정인 박유천 황하나 커플인데요. 지난 17일 박유천과 황하나는 각자의 SNS를 통해 대중들의 부정적인 시선에 대해 그런 심경글을 게재했습니다. 그러나 심경글을 향한 악플과 비난이 쏟아지자 황하나는 돌연 태도를 바꾸며 미안할 필요도 없었다. 그냥 나 혼자 잘 살겠다라는 글을 남겼습니다. 앞서 성폭행 사건에 연루된 박유천과의 결혼으로 또 열애 인정과 결혼 발표까지 대중들의 반감을 많이 샀던 황하나. 계속해서 대중들을 자극하는 발언과 행동이 일삼차 사태는 더욱 악화되고 있습니다. 4위입니다. 이효리 이상순 부부가 사생활 침해로 고통을 받고 있다는 소식인데요. 최근 효리네 민박으로 신비주의를 벗고 대중들에게 다가선 이효리 이상순 부부. 유명세 탓일까요? 이들은 집에 많은 관광객들이 몰리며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상순은 19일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우리가 이곳에서 방송을 찍기로 결정을 했고 뒷감당도 우리가 할 것이지만 너무 많은 분들이 찾아오시는 바람에 정상적인 생활이 힘들다며 호소했습니다. 또한 더 이상 이곳에서는 방송 촬영도 하지 않고 이곳은 우리 부부와 반려견 또 반려묘, 식구들이 쉬어하는 공간이다. 우리 부부를 좋아하고 아껴준다면 이곳에 더 이상 찾아오지 말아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린다는 장문의 글을 남겼습니다. 이에 누리꾼들은 이효리 이상순 부부의 고충에 안타까움을 표하며 지킬 건 지키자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3위입니다. 가수 아이언이 여자친구를 폭행한 혐의에 대해 유죄 판결이 내려졌는데요. 22일 오전 여자친구를 여러 차례 폭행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아이언.
아이언이 징역 8개월에 집행유예 2년, 사회봉사 80시간을 선고받았습니다. 법원은 아이언의 폭행으로 여자친구가 상해를 입었고 신고하지 못하도록 협박했다고 양형 이유를 밝혔는데요. 재판에서 아이언은 혐의를 부인하며 여자친구가 폭력적인 행동을 좋아한다고 주장했지만 법원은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선고 직후 아이언은 재판부의 판단을 존중한다는 의견을 밝히면서도 혐의를 모두 부인하고 항소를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2위입니다. 2위는 바로 가수 10cm의 전 멤버 윤철종이 대마초 혐의로 경찰에 송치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지난 2010년 어쿠스틱 밴드 10cm를 결성하고 활발한 음악 활동을 펼치며 팬들의 사랑을 받았던 윤철종은 최근 갑작스러운 팀 탈퇴를 선언해 논란을 빚었는데요. 그 이유가 바로 자신의 대마초 흡연으로 인해 피해를 끼치고 싶지 않아서라고 합니다. 윤철종은 전 소속사인 매직 스트로베리 사운드를 통해 내 잘못으로 인해 권정열에게 피해를 끼치고 싶지 않다. 그래서 일방적인 탈퇴를 선언했다라는 말과 함께 대마초 흡연에 대해 반성을 전했습니다. 1위입니다. 1위는 래퍼 정상수 음주 고의 충돌인데요. 엠넷 쇼미더머니에 출연해 인기를 끌었던 래퍼 정상수가 음주운전 등의 혐의로 불구속 입건됐습니다. 18일 관악경찰서는 신림역 인근 골목에서 술을 마신 상태로 운전하던 중 마주오던 차량과 고의로 들이받은 혐의로 정상수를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당시 정상수의 혈중알코올 농도가 0.054%인데요. 운전면허 정지 수준이었습니다. 올해만 벌써 두 차례의 음주 물의를 빚으며 대중들의 비난을 받은 정상수, 또다시 술을 마시고 물의를 빚어 그를 향한 비난의 여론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뜨거웠던 한 주간의 연예계 소식을 알아본 스타TV 한고은이었습니다.